안녕하세요. 게으른 개미입니다. 여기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만한 종목 여러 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종목들 중에 여러분이 보유한 종목이 있습니까? 만약에 보유하신 종목이 있다면 빨간색 종목이 많으십니까? 아니면 파란색 종목이 많으십니까? 주식 투자 성향을 여러 가지 분류 방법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겠지만 저는 오늘 한 가지 항목을 가지고 극단적인 두 분류를 해보고 그 의미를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22년 6월 15일 오늘 종가를 기준으로 코스피를 시가총액 순서대로 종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들 종목들에 대해 시가총액과 영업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을 나타내 보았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을 순이익으로 나눈 값인 PER 값도 나타내 보았습니다. 시가총액으로 15위 안에 들어온 종목들을 살펴보니 PER 값이 133인 종목도 있고 불과 3점대 밖에 안 되는 종목도 보입니다. 이 차이가 어떤 의미인지 어느 정도 격차인지 한번 살펴보기 위해 숫자를 한번 가공해 보았습니다. 참고로 각 종목에 대한 정성적인 분석을 제외하고 단순한 비교를 위해 21년 PER 값만 가지고 분석한 값임을 감안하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일단 시총과 순이익 그리고 시총 1억 원당 당기순이익을 계산해 보았습니다. 빨간색 종목은 PER 값이 100 이상인 종목이고 파란색 종목은 PER 값이 5 이하인 종목입니다. 빨간색 종목 중 LG 에너지솔루션을 예로 설명하면 시총은 98조 2,800억이고 순이익은 9,299억입니다. 시총 1억 원당 당기순이익은 94만 6,174원입니다. 파란색 종목 중 포스코홀딩스를 예로 설명하면 시총은 22조 7,994억 원이고 순이익은 7조 1,959억입니다. 1억 원당 당기순이익은 3,156만 원입니다. 두 종목의 1억 원당 당기순이익 차이는 30배가 넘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빨간 종목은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는 전기차 배터리와 바이오 종목이고 포스코홀딩스는 성장을 멈춘 전통산업군인 철강업에 속하므로 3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면 둘의 상황은 역전될 것이다 라고요. 저는 진짜 그런 것인지 실증을 해보려 합니다. 우선 LG에너지솔루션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10년간 매년 20% 성장한다고 가정하였습니다. 10년 연속으로 전년 대비 20% 성장은 정말 어마어마한 성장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성장이 가능한 종목은 극히 드물 것입니다. 하지만 PER이 100배나 되는 종목이니 이 정도 성장을 기대하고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파란색 종목인 포스코홀딩스, KB금융, 신한지주는 10년간 물가상승 정도인 약 2%만 성장한다고 가정하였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1억 원당 당기순이익은 94만원에서 10년 뒤 586만원으로 500% 가까이 상승하였습니다. 반면에 포스코홀딩스의 당기순이익은 3,156만원에서 3,847만원으로 20% 가까이 밖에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10년 동안 누적으로 벌어들인 돈은 LG에너지솔루션은 2,947만 원이고 포스코홀딩스는 3억 5,250만 원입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원금을 회수하고도 2.5배나 되는 수익이 생겼습니다. 그래프로 나타내면 바로 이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예상한 값들이 나왔나요? 성장주들이 매년 20%나 성장했음에도 여러분들의 기대에 미치는 값이 아니지 않나요? 물론 제가 설정한 대로 20%보다 더 성장할 수도 있고 2%도 성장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일부 성장주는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100배 주식도 성장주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고 애플처럼 훌륭하게 성장하는 주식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PER 값이 너무 크면 10년 동안 20%나 성장해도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성장을 기대하면서 높은 표값을 받는 주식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기회 비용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벤저민그레이엄은 증권분석이라는 저서에서 PER이 20배 이상인 주식을 습관적으로 사는 사람은 장기적으로 큰 돈을 잃기 쉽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피터린치는 우량주의 PER이 3배에서 6배 사이라면 투자에서 손해볼 일이 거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럼 다시 처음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종목들은 코스피 시가총액 100위와 코스닥 12 종목 중에서 빨간색은 PER 값이 50 이상인 종목이고 파란색은 PER 값이 5 이하인 종목입니다. 개별 종목들을 분석한 게 아니기 때문에 종목 하나하나마다 일회성 이익이 있었다거나 일회성 비용이 있었다는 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고 주주에 친화적이지 않다거나 지분 다툼 중이거나 상속 이슈 등의 이유가 있을 수 있으며 저는 단순히 숫자만 가지고 설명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절대 특정 종목이 좋다거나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는 위 종목 대부분의 개별 종목에 대해서 깊이 알지 못합니다. 단지 저는 숫자만을 놓고 보았을 때 앞서 벤저민그레이엄과 피터린치의 언급을 설명해 드렸듯이 본인이 보유한 종목들이 빨간색 종목으로 너무 많이 기울어져 있다면 좀 더 신중해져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게으른 개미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